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최근 롯데자이언츠의 선수단 운영에 대해서 이론의 여지 없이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군테크입니다. 특히 야수 쪽의 군테크는 놀라울 정도인데요. 다소 빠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른 군입대를 선택하는 것이 롯데 군테크의 컨셉입니다. 대표적으로 고승민이라든지 2024년 나승엽이 롯데의 군테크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롯데의 야수 군테크 성공 사례는 계속될 것 같은데요. 2025년 시즌을 앞두고 팀 전력의 보탬이 될 전역 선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총 4명이 있는데 추재현, 조세진, 한태양, 김세민입니다. 외야수 2명과 내야수 2명인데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추재현은 4명 중에 팀에 가장 빨리 합류해서 지금 활약 중입니다. 상무에 입대해서 건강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경기에 출장했고 보시다시피 꽤 좋은 타격 기록을 찍었습니다. 추재현의 경우는 상무 기록뿐만 아니라 2군 통산 전체 기록을 보게 되면 7시즌 동안 3할이 넘는 타율에 30홈런, 209타점, OPS가 0.8을 넘겼을 정도로 2군에서는 더 이상 보여줄 것이 없는 선수입니다. 이쯤 되면 무르익은 추재현을 1군에서 어떻게 자리를 마련해야 될지 고민스러울 정도죠. 다음은 조세진입니다. 데뷔 시즌인 2022년 시즌만 치르고 2023년에 상무에 입대했는데요. 기록상으로 보면 상무 입대해서 타격 스탯이 다소 하락했습니다. 그나마 2024년 시즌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전역을 했는데 눈에 띄는 것은 홈런과 타점 숫자입니다. 팀이 원하는 장타 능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좋아 보이는 부분이고요. 2024년 시즌을 월별로 잘라서 보면 6월과 7월을 제외하고는 에버리지도 꾸준하긴 했습니다. 문제는 역시나 1군 외야가 조세진이 비집고 들어가기에 너무 빡빡하다는 거죠. 따라서 당장 1군 진입보다는 2군에서 장타력에 비해서 부족한 정확도를 가다듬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롯데의 불안한 유격수 자리를 메꿀 선수들이 차례대로 나오는데요. 한태양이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 많은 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군대에서의 성적도 꽤 준수했고요. 그런데 수비 쪽을 보면 상무에서 수비 포지션이 유격수보다는 3루 쪽으로 자주 나섰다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즉 2025년 시즌 팀이 원하는 유격수 쪽에서 한태양이 활약하기 위해서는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살짝 부상 이야기도 있던데 전역 이후에 몸관리도 더욱더 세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김세민입니다. 앞서 살펴본 선수들은 모두 상무에서 경기를 치르면서 경기 감각을 이어갔던 반면 김세민은 현역으로 입대했기 때문에 경기 감각 측면이 좀 부족합니다. 따라서 앞서 살펴본 선수들에 비해서 1군 진입의 가능성은 조금 낮다고 할 수 있는데요. 신인 드래프트 당시에 수비 기본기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2차 3라운드에 높은 순번으로 롯데 유니폼을 입었던 김세민이었던 만큼 팀 훈련을 잘 따른다면 롯데 유격수 경쟁에 뛰어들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25년 시즌을 앞두고 롯데에 돌아온 4명의 주요 선수를 살펴봤습니다. 모두 젊은 선수들이고 팀의 미래를 짊어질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겨울 잘 준비해서 롯데 팬들의 기대를 만족시켜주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